저쪽이죠? 간다.
자, 미스틸테인, 너희는 지금
그래, 나도 다 알아. 맞아. 응.
우리는 오히려 인간들을 도와주려 한 거야.
그래. 정상회담 말이야?
너희보다 훨씬 먼저 알고 그걸.
그래서 칼바크타.
그러면 정상회담이 취소.
그게 진짜야?
그래.
그래도 너흰 좀 나은 편이야.
하지만 이제 곧 유아나가
너희 인간들이 아무리 멍청.
알았으면 우리를 더.
메모리 스틱이야. 아니,
우리도 구하느라 애 좀 먹었어. 갖고 가서. 자.
그 아이는 새로 태어난 도움이 될 수 있어서 기뻐요.